내일 아침 광주의 최저기온이 오늘보다 오 도 이상 떨어집니다. 일교차가 큰 날씨가 계속되면서 독감 예방 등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시민들이 교통카드를 잃어버리거나 쓰지 않아 광주시 통장에 고스란히 쌓인 돈이 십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남 밀양에서 송전탑 문제가 심각한 가운데 여수시 율촌면 봉두마을 주민들도 암과 백혈병 등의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한전은 송전탑과 무관하다는 입장입니다. 대형마트가 각종 규제로 주춤하는 사이 중소형 유통업체가 골목 상권을 놓고 강자가 약자를 굴복시키는 형태로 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엠비씨 뉴스데스크입니다.
광주 시민들이 잃어버리거나 쓰지 않아서 잠자고 있는 교통카드 충전금이 오 년 동안 십억 원에 이릅니다. 이 돈은 카드 사업자와 광주시 통장에 고스란히 쌓여 있습니다.
깨워서 쓸 수 있는 활용 방안이 필요합니다. 첫 소식 윤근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시내버스나 지하철 이용자들이 대부분 쓰는 교통카드. 간수 잘못해서 잃어버리는 일이 다반사죠.
그냥 깜빡하고 놔두고 다니거나 아니면 여기가 빠져서 사라지거나.
교통카드는 만들어 놓고 쓸 일이 없어서 서랍에만 넣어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 쓰는 카드야 언젠가 쓰면 되겠지만 잃어버렸을 땐 남아있는 충전금을 찾을 길이 막막합니다.
어차피 잃어버리면 못 찾으니까 거의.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막 그래요.
충전한 카드를 잃어버리거나 어디에 뒀는지 잊어먹어서 오 년 이상 쓰지 않고 있는 카드 충전금이 광주에서만 구억 육천오백만 원, 전국적으로는 삼백오십억 원에 이릅니다. 이 돈은 교통카드 사업자와 자치단체의 예치금 계좌에 보관돼 있습니다. 주인이 찾아갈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교통약자 등을 위해서 공익적 목적으로 쓰면 좋겠지만 현행법상 쓸 수 있는 근거가 없습니다.
금융관계 법률이나 거기에서 명확하게 그 사용에 대해서 정하고 있는 바가 없고, 또 그것을 임의로 사용했을 때 다음에 그 카드 소유자들이 찾아서 다시 또 와서 사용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광주시는 올해부터 교통카드를 분실해도 충전금을 환불받을 수 있는 안심카드를 발급하고 있다며 이 카드를 이용하면 그나마 손해를 줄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윤근수입니다.
요즘 가을 축제가 여기저기서 열리고 있는데 순천 낙안읍성에서는 남도의 맛을 뽐내는 음식문화 큰 잔치가 열리고 있습니다. 맛의 향연 현장으로 가보시죠. 김종태 기자입니다.
옛 전통이 살아있는 순천 낙안읍성, 남도 음식문화 큰 잔치에 막이 올랐습니다. 순천에서 출품한 대갱이를 활용한 먹음직스러운 무침, 고흥군의 싱싱한 매생이로 만든 국, 담양의 여러 모양과 색깔이 돋보이는 한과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 스물두 개 시군의 명품 음식들이 관광객들을 유혹합니다.
전통 마을에서 하니까 더 가을 분위기가 나면서 아주 어, 사람들이 많이 와서 구경하면은 좋아할 것 같습니다.
특히 올해는 단순한 음식 전시에서 벗어나 그동안 남도 음식을 보존하고 깊은 맛을 널리 알려온 음식 명인 일곱 명의 전시관도 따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선정된 명인들이 전시를 하고 있는데 저희들은 이제 그 지역에서 나오는 그 모든 식재료들을 이용을 해서 음식을 만들기 때문에 굉장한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예.
축제 현장에서는 각 시군의 대표 음식 경연이 펼쳐지고 음식을 직접 맛볼 수 있는 시식 코너도 마련돼 관람객들의 입맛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떡매치기와 고들빼기 김치 담그기 등 관광객들이 직접 음식을 만들고 체험할 수 있는 코너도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 남도 음식이란 것을 전국에 알려서 남도 음식 하면 전남을 알 수 있도록 그런 계기가 아마 필요하지 않는가 싶습니다.
남도의 풍요롭고 지혜로운 음식 문화를 널리 알리기 위한 남도 음식축제는 올해로 벌써 스무 번째. 오는 십삼 일까지 계속되는 이번 축제는 깊어가는 가을 정취와 함께 남도 고유의 멋과 맛을 느낄 수 있는 색다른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MBC 뉴스 김종태입니다.
이번엔 광주 도심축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충장축제가 한창인 충장로에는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현장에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송정근 기자, 사람들은 많아 보이는데 날씨는 어떤가요?
네, 저는 지금 광주 충장축제가 열리고 있는 금남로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보시는 것처럼 축제 열기로 분위기가 한창 고조되고 있는데요. 인기 가수들의 무대와 공연이 이어지면서 사람들의 흥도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축제를 즐기는 사람들은 많지만 다소 쌀쌀한 날씨 탓에 시민들은 옷깃을 여미며 공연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삼 점 칠 도로 평년과 비슷했지만 오후부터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이 시각 현재 기온은 십육 점 칠 도지만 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 낮게 느껴집니다. 여기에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오 도 이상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일교차 큰 날씨에 건강 유의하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 저녁은 춥고 낮에는 따뜻한 날씨가 지나고 나면 가을은 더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금남로에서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
네, 이렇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면 감기 환자가 늘면서 병원들이 바빠지죠. 어린이나 노약자들은 건강할 때 예방 백신 미리미리 맞아주는 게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김난희 캐스터입니다.
치사율 백 퍼센트의 감기 바이러스. 물론 영화 속 과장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독감의 경우라면 상상이 가능합니다. 독감은 전염성이 강하고 합병증을 일으켜 심하게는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가장 흔하고 치명적인 합병증은 폐렴으로 최근 폐렴 구균 백신의 동시 접종을 권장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에서는 바이러스성 폐질환 외에 세균성 폐질환, 특히 폐렴 같은 위험성이 증가되기 때문에 육십오 세 이상 환자분이랄지 또 만성 질환 환자분들은 폐구균 예방 접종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독감에 취약한 어린이나 임산부도 신경 써서 백신을 맞아야 합니다.
출생 후 육 개월에서 그 팔 세 이 아동들은 한 달 간격으로 두 번에 나눠서 맞춰주는 게 좋고요. 임산부 같은 경우에는 자연유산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임신 이 기부터 이렇게 안전하게 맞아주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늦가을부터 평년보다 기온이 낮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추위가 길수록 독감의 유행도 길어지기 때문에 이른 접종이 필요합니다. 독감 백신은 건강할 때 맞아야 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런데 지금 북쪽에서 차가운 고기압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어느 때보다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나들이하기 더없이 좋은 날씨지만 아침 저녁으로 무척 쌀쌀하겠습니다. 아침 기온이 뚝 떨어지는 내일은 일교차가 십 도나 벌어지겠고 낮 기온이 이십육 도로 오르는 일요일은 더 큰 기온 차이를 보이겠습니다. MBC 뉴스 김난희입니다.
골목 상권 살리자는 법안이 만들어지면서 대형마트의 질주는 어느 정도 막았는데 그 틈새를 자본력 있는 중형 유통업체들이 잠식하고 있습니다. 지금 골목 상권에서는 또 다른 형태의 약육 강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황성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삼 년 전부터 동네에서 사십 평 규모의 슈퍼를 운영해온 김혜정 씨는 올 초 인근에 중형마트가 생기면서 하루 매출이 삼십 퍼센트 줄었다고 하소연합니다.
예전에는 진짜 여기가 이쪽에서는 저 다른 데보다 훨씬 여기 보기 좀 좋았어요. 근데 지금은 영화마트 들어서고 나서부터는 좀 많이 매출이 많이 떨어졌죠.
광주 지역의 체인 형태의 중소형 마트는 오백여 곳. 유통법 규제망에서 벗어난 이들 중소마트가 빠르게 골목 상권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형마트가 높은 할인율과 다양한 상품 구성을 무기로 진출하면서 동네 가게는 초토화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넓은 점포망을 이용해 납품업체들로부터 단가 후려치기와 행사비 떠넘기기 등 비상식적인 경쟁도 벌입니다.
천만이다 그러면 임의로 한 백만 원 정도를 행사 지원비나 입점비로 그, 까고.
대기업 계열의 대형마트가 규제로 주춤하는 사이에 프랜차이즈 형태의 중형마트가 들어서면서 지역 상권 내부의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크고 시설 좋은 마트가 작은 마트를 밀어내면 그 자리에 더 크고 가격이 싼 할인마트가 들어서 또 누군가는 가게 문을 닫습니다.
남의 불행을 딛고 일어서는 게 나의 성공이 되어버리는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기업의 대형마트에 맞서 싸운 지역 상인들이 골목 상권을 놓고 서로 가해자와 피해자가 돼 제살 깎아먹기 각축을 벌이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황성철입니다.
최영호 광주 남구청장이 최근 논란이 된 신청사 대형 점포 입점과 관련한 조례 개정안에 대해 주민 의견을 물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최 청장은 보도자료를 통해 신청사 대형마트 입점 추진은 애초에 검토된 바가 없고 남구가 추진 중인 조례 개정안은 큰 면적의 공간을 필요로 하는 가구점이나 식당 등을 신청사에 입점시키기 위해 불가피한 상황이었다며 조례 개정안을 주민 중소상인들과 협의해 의회에 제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남 밀양 송전탑 사태, 요즘 전국적인 이슈인데요. 비슷한 갈등이 우리 지역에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수 봉두마을 얘기인데 송전탑 전자파 때문에 암에 걸렸다는 주민들과 송전탑과 암은 무관하다는 한전이 맞서고 있습니다. 권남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곳에선 송전탑 때문에 폐암과 백혈병 등의 피해를 입었다는 주민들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의심이 갈 수밖에 없지. 전자파가 어쩌다 세계적으로 뭐 암이 온다. 발암물질, 신경, 신경계 질환도 온다.
그 전기가 안 좋다는 게 관계가 있죠. 난 관계가 있다고 보여. 우리 아들은 어디 감기, 감기 한 번도 안 했어요. 그렇게 몸이 좋은 사람인데 그렇게 돼버렸어.
지난 사월 한전과 주민들이 함께 전자파 간이 측정기로 마을 곳곳을 조사한 결과 민가나 축사 일부에서 전자파가 측정됐습니다. 주민들은 전자파 측정치가 높게 나온 유 씨의 밭에선 염소와 벌들이 죽었고 백혈병을 앓고 있는 이 씨의 축사에서도 죽거나 기형인 송아지들이 태어났다고 주장합니다. 한전은 이 지역의 전자파가 모두 기준치 이하라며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팔백삼십삼 밀리미터 가우스 이내로 지금 기준을 그 두고 있습니다. 그 팔백삼십삼에 이제 그 십이 밀리미터 가우스면은 그 기준치에 훨씬 못 미치는 치수 아닙니까?
하지만 일부에선 한전의 전자파 기준치가 삼십 분 이하의 노출에서만 안전하며 수십 년간 송전탑 아래서 살아온 주민들에겐 적용할 수 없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송전탑 때문에 생명과 건강을 위협받고 있다고 주장하는 여수 봉두마을 주민들. 수긍할 만한 방식과 규모의 전면적인 역학조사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MBC 뉴스 권남기입니다.
정부기관이 의뢰한 우편 검열의 대부분은 국정원이 의뢰했고 이천구 년 이후 검열한 횟수가 만 팔천여 차례에 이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당 장병완 의원이 우정사업 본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 이천구 년 이후 정부가 의뢰한 우편 검열은 모두 만 구천여 건으로 이 가운데 구십육 퍼센트는 국정원이 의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관련해 우정사업본부는 검열 대상이 모두 외국인이나 외국 단체였다고 밝혔지만 장 의원은 이 주장도 확인할 방법이 없다며 국회에서 검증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직접 민주주의로의 초대의 저자인 브루노 카우프만은 직접 민주주의의 가치 수행에 가장 적합한 도시로 광주를 꼽았습니다. 오늘 광주에 온 브루노 카우프만은 광주항쟁을 겪은 역사성이나 축적된 시민자치 역량을 볼 때 한국에서 광주가 직접 민주주의를 수행의 당위성이 큰 도시라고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 주민들은 지자체의 일방적인 행정서비스 대상에서 벗어나 주도적인 의견 제시를 통해 정책 수립이나 예산 집행 등에 적극 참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 일선 학교에서 교권 침해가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주당 안민석 의원이 교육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광주에서 발생한 교권 침해는 지난 이천십 년 열아홉 건에서 이천십일 년 이백구십 건, 지난해에는 사백팔십칠 건으로 늘었습니다. 지난해 학생에 의한 교권 침해는 폭행이 두 건, 폭언과 욕설이 이백십삼 건이었고 학부모에 의한 교권 침해도 열 건이나 됐습니다. 전남 지역의 교권 침해도 지난 이천십 년 예순세 건에서 지난해에는 백십육 건으로 늘었습니다. 광주 북구의회가 이른바 귀태가 현수막 등으로 중징계 처분을 받게 될 처지에 놓인 전공노 간부들에 대한 징계를 철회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의회는 소속 의원 전원이 공동 발의한 건의안에서 박근혜 정부의 이번 징계 요구는 왜곡된 내용을 근거로 하고 있으며 지방자치권을 침해하는 부당한 징계 요구인 만큼 즉각 철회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